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이천이십오 년 양력 이월 달에 이 날짜에 돈을 쓰면 운이 좋아질 수도 있다, 대박 날 수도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요, 아무래도 사주에서 말하는 길일이라든지 좋은 날이라든지 혹은 재고귀인이라든지 재물운을 올려주는 그런 날짜에 돈을 써서 액땜을 한다, 그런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재고귀인이나 이런 날짜는 좋은 날짜입니다. 그런 날짜에 돈을 써서 더 대박나라 이 뜻이고, 만약에 겁살이라는 게 있다 치면요, 이 겁살의 기운에서는 뭔가 돈을 뺏기는 그런 거거든요. 가만히 있으면 건강이 뺏기거나 사고가 날 수 있는데, 이런 시기에 만약에 돈을 써버리면 흉액이 사라진다, 그런 차원에서 만들어진 영상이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지출을 해보시는 것도 좋다 할 수 있겠습니다. 양력 이월 달에는 어떤 것에 돈을 쓰면 좋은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여행을 가시는데 지출을 하시면 좋습니다. 여행을 가라는 게 아니고, 여행을 갈 때는 예를 들어서 캠핑 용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여행 가서 입을 옷이 될 수도 있고요. 여행 가서 필요한 그런 뭐 신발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여행 관련된 용품에 지출을 하시면 좋고, 학원 등록이라든지 아니면 미래를 대비하는 그런 차원에서 어떤 것을 지출하면 좋습니다. 대비란 것은 집 수리도 되고요. 아니면 오래된 가전제품이라든지 자동차 수리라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탄탄하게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그런 시기를 대비해야 되는 그런 것이 바로 이런 기운이기 때문에 미래를 대비하는 그런 기운에서 이런 지출들을 하시면 좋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삼재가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역마살이 정말 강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자동차 안에 쿠션이라든지 아니면 오래된 신발을 새로 구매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지출하시면 좋고, 만약에 뭐 거추장스럽게 쓸 돈도 없다, 아니면 뭔가 돈 쓰고 싶은 여력도 없다, 그런 분들은 그래도 마트라든지 아니면 세금이라도 내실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런 식으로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는 그런 것도 이 날짜에 해보시는 것이 좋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보시면요, 이천이십오 년 행운의 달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미 품절되었기 때문에 구매는 못하지만 전자달력으로는 구매 가능하세요. 어쨌든 보시면 이월 사일, 십일, 십삼일, 십사일 이런 식으로 색칠된 날짜가 있습니다. 눈치가 빠른 분들은 여기 길이죠, 길일. 좋은 날짜에 돈을 쓰면 좋다는 것을 아셨을 겁니다. 길일에 돈을 쓰시면 좋고, 그리고 이 길일과 마찬가지로 뭐 예를 들어서 병원에 가시거나 어디 뭐 진료받으러 가신다, 그런 것도 이 색칠된 날짜에 해보시면 정말 좋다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준비해온 사주 이벤트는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평생 운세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말이 이벤트지 그냥 사주 상담인데요. 사주 상담을 할 때는 보통 사주만 보는데 이번 이벤트에서는요, 손금은 공짜로 봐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영상을 만들거나 제작할 때 원하신다면 손금은 그냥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봐드립니다. 다만 영상이 노출될 수 있다는 점, 그것을 감안하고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그래서 내 손금이 인터넷에 쓰여도 상관없다, 그런 분들은 그냥 손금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봐드릴 거고, 어쨌든 사주와 당사주와 구성학을 같이 이 세 가지를 같이 봐드려서 금액은 오만 육천 원입니다. 상담 시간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이 소요되고요. 사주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사주 팔자고요. 당사주는 태어난 연, 월, 일시에 어떤 동물들이 배속되어 있는지 이미지에 보이신 것처럼 예를 들어서 태어난 날짜에 미, 양이란 글자가 있다. 그분은 역마살이 강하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장사를 하거나 창업을 하면, 특히 움직이지 않는 창업을 하면 별로 좋지 않거든요. 물론 다른 동물 다 봐야 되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떤 글자가 있는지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구성학이란 것은요, 이미지에 보시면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손궁이라 그러는데 손궁이란 곳에 암검살이 있다. 이거는 태어난 연도마다 다르거든요. 그분은 사업을 절대 하면 안 되거나 돈이 들어가는 사업을 하면 높은 확률로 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사업을 준비 중인데 사업을 하고 싶은데 이것이 해야 되는지 고민이 되는데, 만약에 손궁에 암검살이 있고 또한 안 좋은 글자들이 많다 그러면 사업을 하지 않는 것이 돈을 지키는 길이다. 뭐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쨌든 이 사주와 당사주와 구성학 각자의 학문만 본다 하더라도 최소 오만 원의 비용이 들 수 있는데, 이 세 가지를 묶어서 상담 시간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에 거쳐서 한 분 기준으로 오만 육천 원에 준비하고 있고요. 두 번째 이벤트는요, 당사주와 사주 이 두 가지로만 상담을 할 건데 시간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까지 똑같습니다. 무려 세 명을 같이 봐드리겠습니다. 시간은 동일하게 이십 분과 이십오 분이지만 비용은 단돈 칠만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제가 원래는 사 인까지 해드리려고 했는데 사 인은 너무 많아서 제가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이 구성학을 빼고 사주와 이 당사주 이 두 가지로만 최대 삼 인까지 봐드릴 테니까 가족 사주를 보고 싶거나 궁합을 보고 싶거나 일하는 사람과의 궁합을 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삼 인 이벤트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인의 운세를 보고 싶다 그러면 평생 운세를 예약하시면 되고, 그래서 디테일하게 사주와 당사주와 구성을 같이 보시면 되고, 만약에 가족이라든지 뭐 같이 하는 사람의 합의 보고 싶다 그분은 삼 인 이벤트 이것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비용은 아까 말씀드렸고, 마지막으로 손금은 어떤 것을 보내셔도 무료를 받으리지만 무료인 조건인 대신에 이것이 교육용으로 제작이 되어서 사용될 수도 있다. 그 부분만 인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대박 나시고 다가오는 입춘에 다들 많은 복이 다가오